안녕하세요. 가글녀입니다. 이강인 선수가 한국인 최초로 프랑스 절대 강자 파리 생제르맹 PSG로 이적했는데요. 그동안 영입설만 있다가 8일 이강인 선수가 파리로 출국하면서 기정사실화되었고 드디어 9일 정식 입단이 발표되었습니다. 일본 팬들이 그렇게도 좋아하는 파리의 음바페와 네이마르라는 최고의 동료들을 이강인 선수가 함께 어깨를 나란히 하게 되었는데요. 이강인 선수의 공식 이적 오피셜에 일본 팬들은 게거품을 물고 있습니다. 전날 음바페 인터뷰 가짜 동영상으로 난리가 난 일본이어서 더욱 그러했는데요. 이적 소식과 일본 팬들의 반응을 살펴보겠습니다.
오늘도 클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한국 시간 9일 PSG는 구단 공식 홈페이지를 통해 이강인 선수의 영입을 발표했습니다. 이적료는 2200만 유로 한화 약 314억 원이고 계약 기간은 2028년까지 5년으로 장기 계약을 맺었으며 등번호는 19번을 받았습니다. 연봉은 400만 유로로 한화 약 57억 원 수준이라고 보도했습니다. 공식 입단 후 인터뷰에서 이강인 선수는 세계에서 가장 큰 클럽 중 하나인 PSG에 합류해 기쁘다. 위대한 선수들과 함께 모험을 빨리 시작하고 싶다. 내 목표는 항상 팀을 최대한 도와 매 경기 승리하고 최대한 많은 타이틀을 획득할 수 있도록 돕는 것이라며 PSG의 입단 소감을 밝혔습니다. 스타와 유망주들이 수두룩한 PSG, 이강인의 눈앞엔 치열한 경쟁이 기다리고 있는데요. 마요르카를 떠난 이강인은 제로 베이스에서 다시 시작합니다. 어려서부터 익숙한 스페인 무대가 아닌 프랑스 리그앙이기 때문인데요. 이강인은 2011년 7월 스페인 발렌시아 유스팀에 입단한 후 줄곧 라리가에서 활약했습니다. 이강인 선수가 익숙한 스페인과는 다르게 프랑스 무대는 기술과 피지컬 강도가 높습니다. 그나마 다행인 건 스페인 출신 루이스 엔리케 감독이 새롭게 PSG 지휘봉을 잡았다는 것입니다. FC 바르셀로나 사령탑을 지낸 엔리케 감독은 점유율을 바탕으로 한 전형적인 스페인식 축구를 펼치는 감독인데요. 엔리케 감독은 FC 바르셀로나에서 2014, 2015 시즌 메시, 네이마르, 수아레스를 앞세워 3관왕을 달성했습니다. 스페인 매체 마르카는 최근 2023, 2024 시즌 PSG의 예상 선발 라인업에 이강인을 포함했습니다. 이 매체는 베스트 11로 잔루이지 돈나룸마, 아치라프 하키미, 마르키뇨스, 뤼카 에르난데, 누노 멘데스, 마르코 베라티, 베르나르두 실바, 이강인, 마르코 아센시오, 킬리안 음바페, 네이마르를 꼽았습니다. 하지만 이강인 선수가 치열한 경쟁 앞에 서 있음을 알 수 있는데요.
축구 전문 매체 골닷컴은 PSG의 중원 구성은 큰 의미가 없다. 흥미로운 옵션은 있지만 최상급 미드필더는 마르코 베라티뿐이다. PSG는 중원 강화를 위해 우가르테와 이강인을 영입했지만 누구도 엔리케 감독의 점유율 스타일에는 맞지 않는 것 같다고 분석했습니다. 더욱이 이강인 선수는 새 시즌이 시작하자 마자 9월에 열리는 항저우 아시안게임에 출전이 유력해 보이는데요. 한 달여간의 공백이 예상되기에 주전 경쟁에 밀릴 가능성도 있어서 조금 염려가 됩니다. 한편 일본은 음바페 가짜 인터뷰 영상 때문에 한바탕 난리가 났는데요. 이 내용이 일본에서 대대적으로 보도가 되면서 일본인들부터 한국에 대한 엄청난 비난이 쏟아졌습니다. 일본에 대한 열등감이 심해서 그런다. 또 반일선동이 시작되었다라고 지적하면서 당장 영상을 제작하고 유포한 사람을 체포하라고 난리쳤습니다. 또한 일본의 명예를 고의로 추락시키기 위해 조작된 동영상을 제작한 사람을 처벌하지 않는 한국과는 당장 단교를 해야 한다는 반응까지 나왔습니다. 한국에서도 엄청난 조회수를 기록하면서 화제를 일으킨 가짜 동영상에 분노하면서 프랑스 최고의 선수를 건드렸기 때문에 PSG에는 절대 갈 수 없을 거라고 철석같이 믿고 있었는데요. 그런데 막상 아무 일 없이 PSG 이적이 확정되고 전 세계 언론에 발표되자 이강인 선수에 관한 일본 언론 보도에 수많은 분노의 댓글을 쏟아내고 있습니다. 대부분 안 봐도 알 수 있는 유니폼 판매 요원, 벤치 신세, 임대로 딴 팀으로 방출 등등 대충 그런 내용들입니다. 그중 한 가지를 보자면 이적료는 전액 스폰서가 부담할 것으로 보인다. 라고 쓴 댓글을 보면 그저 헛웃음만 나올 뿐입니다. 스폰서는 일본의 고유 전통 문화인 걸로 알고 있는데요. 아무튼 이번 여름 프리시즌에 PSG가 일본 투어를 하는데요. 여기에도 난리입니다. PSG는 프리시즌 기간 동안 일본에서 친선 경기를 3경기 치르기 위해 일본을 방문할 예정입니다. PSG의 첫 경기는 7월 21일 르 아브르를 상대로 한 친선전 있지만 아직 공식 발표는 나지 않았기 때문에 만약에 르 아브르전에 이강인 선수가 출전하지 않는다면 PSG 첫 데뷔전은 무조건 일본이 됩니다. PSG는 25일 오사카에서 크리스티아누 호날두의 알나스르와 경기를 갖고 이어 28일 J리그 세레소 오사카와 경기를 치른 다음 8월 1일 인터밀란과 도쿄에서 친선전을 펼칩니다.
이번 친선 경기에서 이강인 선수도 출전해서 발을 맞춰볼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이강인의 PSG 데뷔전이 일본에서 열릴 것이 확실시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강인 선수의 데뷔전이 일본 본토에서 열리면 자신들의 잔치가 한국 팬들의 즐거운 잔치로 바뀔 수 있다라고 많은 일본인들은 걱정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강인 선수와 네이마르가 함께 뛰는 모습은 절대 안 된다. 이강인이 일본에서 화려한 데뷔전을 하는 것을 허용하면 안 된다며 불안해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구단과 갈등을 겪고 있는 음바페가 이번 일본 투어에 참가하지 않을 거라는 소식이 나오면서 당황하고 있는데요. 친선전 투어 포스터에 음바페 얼굴이 나오지 않는다는 프랑스발 뉴스에 고액의 티켓을 구매한 일본 팬들은 혹시나 진짜 안 오면 어떡하나 하고 우려를 하고 있습니다. 이래저래 걱정만 가득한 일본 팬들인데요. 그래도 일부 정상적인 팬들도 있었는데요. 그들의 반응을 간단히 몇 개만 보시죠. 지금까지보다 라이벌도 많고 라이벌의 레벨도 높은 첫 리그앙, 당장 결과를 요구하는 서포터와 힘든 일이 많겠지만 같은 아시아인으로서 진심으로 노력해줬으면 좋겠고 양쪽 날개를 할 수 있다는 것은 처음 듣는 이야기였다. 아마도 윙, 특히 왼쪽은 할 기회가 적다고 생각하지만 여러 가지를 할 수 있는 것은 도움이 된다. 이강인은 주인공 역은 아니지만 유지력과 킥 정확도가 높아 팀의 연결고리 역할을 할 수 있는 선수. 잘하는 선수 중에서 이음새 역할로 활약할 수 있는 카가와 같은 타입. 지속적으로 기용한다면 PSG에서 나름대로 기능할 것 같은 이미지. 진짜 같구나. 파리 팬들 입장에서는 솔직히 마요르카 선수라서 기대하지 않을 수도 있기 때문에 시합에 잘 나가지 못할 가능성은 크지만 썩지 않고 열심히 했으면 좋겠다. 양날개라고 하는 이미지보다는 톱 아래 10번째 역할이라고 생각한다. 이상 가글튜브였습니다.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신 분들께 감사드립니다. 다음에는 보다 더 재미있고 유익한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